안녕하세요, 무사시노입니다. 아, 오늘은 엠디에프 합판을 이용해서 어, 도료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료장을 만들려면 설계도를 먼저 그려봐야겠죠. 대충 설계도 그려가지고 치수 재서 치수를 이제 자기가 맞게 설계를 해서 나무 재단 해주는 사이트가 있어요. 그런데 가서 주문을 하면은 알아서 정확하게 재단이 맞춰서 옵니다. 가격도 저렴한 편이에요, 엠디에프로 하면은. 자, 이제 어, 도료장을 만들 건데 저는 도료장을 조금 크게 만들고 싶어요. 건담 같은 거 이제 도색하는데 그렇게 많은 색깔이 필요하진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다양한 장르, 다양한 도료, 다양한 재료 이런 것들을 좀 소개시켜 드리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어, 도료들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제 택배 리뷰 보셨다시피 제가 좀 도료를 많이 사는 편입니다. 그래서 도료장이 좀 큰 게 필요했어요. 좀 그리고 다양한 거를 막 바로바로 골라 쓸 수 있게 눈에 보이는 곳에 놓고 싶어서 도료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같이 보시죠. 출발! 자, 제가 도료장에 집어넣을 이 도료들을 한번 정리를 해봤거든요. 공병 중에 큰 공병, 큰 공병 밑에 한 줄 깔고 그 위로는 다 작은 병으로 이렇게 한 세 줄이나 네 줄 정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일단 이게 이 합판이 엠디에프 합판이고 어, 십오 티인가 이게? 네, 십오 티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이 작은 쇠자가 딱 십오 티예요. 옆에 넓이가 재기가 편하겠죠? 합판 두께도 고려를 해가지고 재단을 해야 되니까 일단 디자인부터 해봅시다. 자, 밑면은 생략하고 이, 이 높이 맞춰가지고 이게 제일 큰 거니까 공병 그 일반 병 중에서 제일 큰 건, 제일 높은 거니까 정도에서 약간 여유를 둬서, 괜히 이거 똑같이 해야 되는데 그냥 대충 눈대중으로 했다가 틀려버리면은 개고생이니까 대각선으로 좀 그어야 되겠는데 이 정도만 맞춰줘도 될 것 같거든요. 각도기가 없어서 정확히 몇 도인지는 모르겠는데 높은, 높은 높이는 높이가 십 점 오, 높은 면이 십 점 오, 낮은 면이 육십. 아, 요 높이는 칠, 요 높이는 칠로 맞추겠습니다. 칠십 밀리미터. 이 공병 중에 좀 사이즈가 큰, 얇고 긴 것도 있는데 똑같나? 두께가? 거의 비슷하네요. 이걸로 맞추면 되겠네. 큰 걸로 맞춰야지. 작은 걸로 맞췄다가 괜히. 육 센티미터. 이거는 육 센티미터로 하면 되겠네. 합판 두께를 고려를 안 했네요, 이쪽에. 아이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칸. 여덟 칸을 만들 수 있겠네요. 이 정도 길이, 이 정도 길이면. 자, 대충 이런 식으로 이제 수납이 되겠죠. 여기 옆에도 꽤 넓기 때문에 상당히 많이 보관을 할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밑판을 먼저 연결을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중간에 층을 올리려고 해요. 표시를 해서 일단 구멍 먼저 뚫어놓고, 이게 그냥 가이드라인이니까 대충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해서 여기 구멍을 뚫고 반대로 붙이면 똑같겠죠? 목재는 드릴로 일단 구멍을 뚫어 놓고 나사못으로 박는 게 갈라짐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죠. 지금 요런 목재용 피스못에 이 점 오 밀리미터로 일단 구멍을 먼저 뚫어 보겠습니다. 나사못을 일단 먼저 박아서 나사 길을 만들어 줘야겠죠? 이렇게 하면 갈라짐 없이 구멍을 뚫을 수가 있어요. 훨씬 안전하죠. 자, 이제 이거는 인테리어용 본드인데 목공 본드보다는 나을 것 같아서 한번 사왔거든요. 그대로 본드 안 쓰고 그대로 못으로 박아도 되는데 그러면 흔들릴 수 있으니까 좀 본드로 고정을 해놓고 못을 박으면 훨씬 안전하겠죠. 뭐 금방 굳어버리는데? 참고로 저는 목공에 이런 공작에 대해서 그렇게 큰 많이 경험은 없어요. 그냥 하는 거예요. 지금 이게 세로로 지지, 지지, 이렇게, 이게 세로 지지되죠? 지지만 잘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일사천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Yes. 한 이 점 팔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이게 밑면이 되고 이렇게 세워지는 거죠. 이 정도 해놨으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일사천리죠. 이제 위에가 위판이 이렇게 들어가고요. 옆에서 보면은 살짝 튀어나와 있죠. 살짝 튀어나와 있는 게 보기도 좋고 위에 뭐 놓기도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위판도 마찬가지로 본드로 먼저 고정시켜 놓고, 예, 양옆을 잘 맞춰서 나사를 박아야겠죠. 그래야 정확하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반복 작업이죠. 다 똑같아요. 이제 그림도 다 그려놨고 똑같이 이게 붙이기만 하면 되는 거죠. 이제 빠른 속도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보면은 이렇게 평평한 못으로 예, 깔끔하게 박혔고, 옆에서 봐도 갈라짐이 없죠. 자, 이제 이렇게 좀 세워놓고 작업할 수 있게 됐습니다. 못을 많이 박아놨으니까. 본드도 엄청 단단하네요. 몇 분 지나니까. 지금 여기 본드만 붙인 상태거든요. 여기가 지금 본드로만 연결이 돼 있어요. 지금 상당히 단단하죠. 어, 인테리어용 본드가 상당히 좋네요. 이게 지금 만져본 결과로는 어느 정도 힘을 줘도 안 떨어지는 거 보니까 굳이 못을 안 박아도 되겠네. 힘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면 굳이 못을 박지 않아도 될 정도로 상당히 강, 강력한 본드네요. 인테리어용 본드가. 처음 써봐가지고 몰랐는데. 자, 이렇게 해서 사각면이 모두 예, 나사 못으로 박혔어요. 이, 이 뒤쪽은 뒷판이 들어갈 거기 때문에 삐져나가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좀 주의해서 조금 여유있게 띄워놓고 본드로 붙여놓고 해야 작업이 좀 수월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쓰는 이 본드는 그냥 목공용 본드는 아니고 인테리어, 인테리어용 본드예요. 좀 틀린 거죠. 색깔도 틀리고 되게 단단하게 굳는 것 같아요. 목재에는. 가끔 이런 거 하실 때 이런 목공용 본드의 역할을 무시하시는 분이 계신데 이거 절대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이렇게 접착해놓고 못질하는 거랑 접착 안 하고 못질하는 거랑 천지 차이예요, 진짜. 접착 안 하고 못질하는 거는 그만큼 운에 맡긴다는 얘기입니다. 접착을 해놓고 하면은 변수가 줄어들어요. 흔들, 흔들리거나 뭐 삐딱하게 하거나 뭐 그런 변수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 목재를 이용해서 뭘 만드실 때 목공용 본드라든지 지금 저처럼 인테리어용 본드 이런 거 꼭 쓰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 이게 완성된 모습이나 마찬가지죠? 여기에 못만 박으면 되는 거예요, 이제. 어, 생각보다 보기 좋은데? 이렇게 낮은 간격의 책장은 안 팔잖아요. 장식장이라든가. 이런 거는 이제 좀 이런 식으로 만들려면 만들 수밖에 없는데, 이런 거 목공소에서 전문적으로 이런 거 만들어줘, 만들어줘도 돈 될 것 같은데, 그죠? 수요가 좀 있을라나 모르겠지만.
자, 이제 이 양옆에 사이드 나사는 다 박았어요. 진짜 아주 아주 튼튼하게, 엄청나게 튼튼합니다. 지금 이거 <laughs> 튼튼하게 만들어졌고요. 자, 이렇게 세워놓은 게 여기가 이제 앞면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도료를 공병을 꽂고 새 도료들 여기다 꽂고 이렇게 하는 건 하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뒷판을 만들 거예요. 이제 뒷판만 조립하면 끝나게 되겠습니다. 이게 지금 십오 티거든요. 두께가 두께가 십오 티인데 뒷판은 두꺼울 필요가 없기 때문에, 예, 지금 보면은 육 티, 육 티로 했어요. 얇은 거. 근데 내가 지-, 계산을 잘못했나? 왜 모자라지? 모자란 게 아니라 너무 딱 맞네? <laughs> 아, 큰 실수했습니다. 여기는 아까 같이 세로 이게 합판이 훨씬 얇기 때문에 한 치수 작은 피스못으로 하겠습니다. 너무 깊이 들어가서 좋을 거 하나도 없죠? 선을 그어서 이제 여기가 밑면이 되니까, 자, 단단하게 고정이 됐는데 여기가 좀 통통거리니까 여기 중간에다가 하나만 더 박죠. 한 줄만 더 박죠. 삼십사 점 오에 삼십사 점 오. 자, 이쪽 칸의 밑면. 자, 완성이 됐습니다. 예, 세워볼까요? 여기 밑에가 조금 구멍 뚫린 게 모기티긴 한데 큰 상관없죠? 우짜. 자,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됐어요. 어우, 마음에 쏙 듭니다. <laughs> 용량도 아주 클 것 같고, 어, 마음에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음, 단단하고 엄청 단단하네요. 자, 이제 한번 넣어볼까요? 도료를?
지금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봤는데 이것도 다 못 넣었어요. 지금 위에 이 조색병들 있죠. 조색병은 두 줄은 좋게 더 있거든요. 근데 이거 참 나중에 이거 도료장을 똑같은 걸로 하나 더 만들어서 두 칸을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많을 줄은 아는데 정말 많이 사셨겠네요, 그동안. 아우. 그냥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는데 여기랑 여기, 여기서부터는 이제 피니셔스 도료랑 특색, 여기는 클리어. 세 번째 줄은 전부 메탈릭이고, 두 번째 줄은 좀 일반, 일반적으로 자주 쓰는 색, 네 번째 줄에는 뭐 이제 블랙이나 화이트, 뭐 슈퍼 클리어 이런 종류들, 그리고 짜투리 두 개, 서페이서류, 슈퍼 클리어류, 에나멜 액센트, 그러니까 워시 종류, 워시 종류들이고, 여기 피그먼트류 두 줄 이렇게 있고, 에나멜 도료 자주 쓰는 거, 요 안쪽에 모델링 마스터 에나멜, 그리고 여기 자주 쓰는 에나멜, 메탈 프라이머, 뭐 이제 슈퍼 클리어 안 쓴 거, 그리고 대용량 도료들, 여기는 이제 전부 가이아노츠 도료들이고요. 아이피피랑 분재, 밑에는 좀 부피가 큰 것들 모아놨습니다. 자, 정면에서 보면 이 정도 각도가 나오거든요. 어, 너무 각도가 낮아서 어떤 색인지 잘 몰라볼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는 질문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삼십 도 정도 각도입니다. 자, 이렇게 서서 보면은 이게 서서 본 각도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대충 이렇게 보여요. 손가락만 까딱해도 잘 써놔가지고. 앞으로는 이제 요런 데다가 조금 견출지로 조그맣게 써놓으면 더 찾아보기 쉽겠죠. 요런 데다가 앞으로는 좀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지금 이것도 많이 모자라요. 아우, 꽤 크다고 생각했는데 한 칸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어떻습니까? 그래도 좀 뽀대가 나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 보시기 바라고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 안 하신 분 있으면 구독 한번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안녕.